친구와 내 위치를 공유할 수 있나요? 구글 지도에 위치 공유를 사용하면 된다. 구글 지도에 들어간다. 위치 권한을 항상 허용으로 설정해준다. 오른쪽 상단 동그란 아이콘을 눌러준다. 지도에 내 데이터에 들어간다. 위치 기록을 사용으로 설정해준다. 다시 돌아와 동그란 아이콘을 다시 눌러준 뒤 위치 공유를 눌러준다. 다시 한번 위치 공유를 눌러준다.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을 눌러 위치를 공유할 시간을 설정할 수 있고 내가 이 기능을 사용 중지할 때까지 위치를 공유할 수도 있다. 더보기를 이용하여 공유를 할 수 있다. 원하는 사람을 선택해준다. 공유를 눌러준다. 다시 한번 공유를 눌러준다. 해당 링크를 메시지로 보내거나 카톡으로 발송할 수 있다. 상대방의 휴대폰에서 링크를 클릭한 뒤 수락을 눌러주게 되면 상대방의 구글 지도 어플에서 나의 실시간 위치를 확인할 수 있다. 끝!